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종목, 자, 웨이버스 되겠습니다. 웨이버스. 자, 그 전에 먼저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웨이버스 지금 바닥권에서 미친 상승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벽한 역배열이죠. 차트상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참여하기 좀 꺼려지셨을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좋은 뉴스를 달고 있고 세력이 작업을 계속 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제부터 말씀드렸는데 결국은 오늘 뉴스 터뜨리면서 미친 듯이 올랐다라는 거죠. 특징주 먼저 한번 보시자면요. 자, 특징주, 이런 특징주 떴거든요. 자, 웨이버스에서 동해 석유가스 부족량 탐사의 최우선 과제로 인해서 한국석유공사하고 탄성파 탐사 공동 특허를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즉 본격적으로 그 잔존량을 확인하면서 이제 석유나 가스가 얼마나 있는지를 우리가 알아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 탐사 본격함에 있어서 한국석유공사와 웨이퍼스가 공동 특허를 가지고 있다. 실로 시황에 이보다 더 맞아떨어지는 뉴스가 없다라는 거죠. 더군다나 이 관련된 뉴스는요, 어제는 뜨지 않았고 오늘 떴거든요. 하지만 이미 찌라시에선 전부 다 돌고 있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자, 이건 괜찮습니다. 더욱더 좋은 재료 남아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는 거고, 웨이버스 같은 경우는 어제 이미 다 알고 있었습니다. 이미 다 알고 있었고, 시간대 보세요. 시간대 유월 사일 십사 시 이때부터 이미 다 알고 있었고, 어제 이때부터 이미 다 기다리고 있었다는 거죠. 하지만 장 막판이 늦었기 때문에 오늘 뉴스를 쏴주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드렸고, 오늘 결국은 장 막판에 특징주 나오면서 다시 한번 미친 상승 무려 이십팔 퍼센트까지 가는 기염을 토했다라는 겁니다. 이렇듯 웨이버스 이제 시작인데요. 중요한 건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앞으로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고, 하지만 차트상으로 지금 굉장한 역배열 상태입니다. 역배열 상태에서 바닥권에서 이런 미친 상승이 나왔다는 거 완벽한 바닥을 잡아주는 좋은 신호 정도로 판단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추가적으로 여기서 더 위쪽으로 올라가기에는 수급이 좀 많이 필요하거든요. 하지만 지금 뉴스가 보통이 아니기 때문에 이를 이용해 가지고 계속해서 위쪽으로 올려서 구름대까지 뚫어줄지 아니면 추가적으로 눌림 이후부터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요. 월봉 차트입니다. 이번 유월 달에 지금 굉장한 모습 잘 보여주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이 기세 몰아가지고 지금 유월 첫째 주밖에 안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파동에서 이 위쪽 고가권까지 뚫어줄 수 있을지 그 추세와 수급을 잘 지켜보셔야겠는데, 자, 여기에 뭐, 자, 여기에 수급 분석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 한번 드려볼게요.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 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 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씨비 발행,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도 이렇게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일정 등 궁금하신 분들께서는 급등과 함께 일정이라고 적어서 같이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좋은 종목 왜 무료로 줘? 라고 하시는데, 저 같은 경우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만으로 충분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게 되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렇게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해 드릴 테니까 연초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웨이버스입니다. 웨이버스 보시면 오늘 개인 쪽하고 기관 쪽에서 이렇게 많이 팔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에 도드라지는 수급들이 있죠? 그죠? 이 기타 법인과 내 외국인 수급 쪽에서 무려 지금 십만 주 가까운 수량이 들어왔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많은 수량이 지금 위쪽에서 들어온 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겠습니까? 당연히 더 고가권에서 팔아먹기 위함이다라고 보여지죠. 그래서 지금부터 추가적으로 눌릴 때마다 우리가 잘 잡아보시면 엄청난 슈팅, 못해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은 너끈히 먹어볼 수 있는 그런 좋은 종목이 바닥권에서 나왔다고 보여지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격 매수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왜? 지금 이 년 이동평균선, 그리고 일 년 이동평균선, 육 개월 이동평균선 모두 역배열 상태입니다. 물론 역배열 상태에서 조금만 시간이 지났을 경우 이제 정배열 되면서 우리가 좋은 구간 만들어줄 수 있으나 현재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과정에서 어떠한 매집봉 형태도 없어요. 따라서 이런 뚫기 어려운 점들이 매집봉 한 번, 두 번 정도 만들어주고 올라온 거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눌린 다음에 눌렸을 때 이런 좋은 구간에서 잘 지지 받아준 다음에 추가적인 슈팅으로 우리가 대응 전략 잘 세워보시면 좋겠는데요. 그렇지 않고 섣부르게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또 올라가는 자가 추격 매수했다가 손절. 자, 그렇게 되면 바로 백 퍼센트 깡통 나니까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지금도 좋은 뉴스 남아있거든요. 단순히 탐사 관련된 것뿐만이 아니라 그 이후에 나올 재료들 널려 있으니까 그런 것들 잘 노려보시자 이거죠. 그러한 재료들과 함께 웨이버스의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맞춰야 될 평단가와 매수가, 그리고 단기적으로 조금 더 확률 높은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돈 많이 버시기 바라겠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자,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가격까지, 가격까지 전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제가 전부 짜드렸으니까 여러분들께서 대응만 잘하신다면 저 수익 나신다고 저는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자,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외부 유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의 매매에만 참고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적극적인 대응, 장중에 직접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톡방도 마련해 놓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천백 분 정도 들어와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로 했더니 광고쟁이들이 너무나 많이 들어와가지고 자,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 따로 드리고 있고, 여기 자, 우측에 채널 관리, 채널 관리 눌러가지고 위쪽으로 해서 요 초대 링크 있죠. 요 초대 링크를 제가 보내드리면 바로 들어오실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초대 링크 따로 보내드릴 테니까 받으셔가지고 직접 들어오셔서 같이 매매해 보신다면 더욱더 좋으실 거예요. 지금 장중에 뜨는 여러 가지 특징주 뉴스 중에 진짜 찐 주도주 뉴스에 대한 제 관점, 그리고 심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제가 주식시장에서 십오 년 동안 살아남은 비결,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하시는 방법 여기 보이시는 공일공 오육이일 구오칠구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참여 링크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 방도 꼭 들어오셔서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